속도가속도의 미분 파트 마지막 문제풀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지금 보고 계신 문제는 이제 마플 수능 기출 총정리 책에서 따온 거고요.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자동차 AB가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 동시에 출발이니까 시작점이 같다. 그런데 직선도로를 한 방향으로만 달린다. 한 방향으로만 달린다는 거는 계속 직진을 하든 후진을 하든 뭐 둘 중 하나만 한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직진을 하다 후진을 하는, 혹시 위치 그래프를 그려보자면 이런 식으로 꺾이는 부분 없이 이런 증가만 계속 하겠다 라는 뜻이라는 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t초 동안 AB가 움직인 거리는 각각 FT, GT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할 때, 자, 한 방향으로만 움직이는데 여기서 움직인 거리를 말한다. 그럼 사실 움직인 거리가 위치의 그래프랑 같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 계속 직진만 하니까 움직인 거리가 사실 직진으로만 움직인 거리니까 위치의 그래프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가조건을 먼저 보면 F20은 G20이다. 그러니까 T는 20에서 이제 FX하고 GX, FT하고 GT하고 같다. 그러니까 AB가 두 차가 만난다는 거죠. T는 20일 때 이동한 거리가 같으니까. 그리고 T는 10보다 크거나 같고 30보다 작거나 같을 때 F'T가 G'T보다 작다. 그러니까 속도죠. 예, 자동차 A의 속도가 B의 속도보다 작다. T가 10보다 크거나 같고 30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런데 F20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이게 T는 10보다 크고 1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GT가 이제 그러니까 자동차 B가 A보다 속도가 빠른데 어떻게 20에서 둘이 만나냐? 그러면은 이제 T가 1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B가 A보다 이동거리가 큰 거죠. 사실. 네. 같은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가 B가 더 크다는 겁니다. 속도가 더 크니까. 근데 20에서 만나려면 그 A와 B가 T는 10에서 20까지 이제 B가 더 많이 가잖아요. A보다. 이만큼의 차이의 거리의 차이만큼 A가 B보다 더 컸다는 겁니다. 사실 더 먼저 그만큼 갔다는 거죠. 차이만큼. T가 0보다 크고 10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때 A가 B보다 먼저 간 거리만큼 B가 A보다 먼저 가게 되는, 더 많이 가게 되는 거죠. T가 10보다 크고 같고 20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렇게 이해를 한다면 그냥 대충 그려보자면 이게 10, 20, 30일 때 이 흰색을 F, 그러니까 A의 위치 그래프라고 생각을 한다면 뭐 10일 때는 이만큼 이렇게 갔다고 생각을 하면 B는 이만큼 이렇게 갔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사실 이 넓이가 속도의 차이라고, 이동한 거리의 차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fx가 더 크죠? 그런데 t는 20에서 둘이 만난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그래프를 잘못 그렸는데 다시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뭐 대충 그려보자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그런데 이제 B가 이런 식으로 가서 둘이 t는 20일 때 만난다는 겁니다. T는 20일 때 만나는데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냐? 이제 계속 쭉 가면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B는 이런 식으로 가서 t는 10보다 크거나 같고 20보다 30보다 작거나 같을 때 B가 속도가 더 빠른 거죠. 그러니까 위치 그래프에서 특정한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 그러니까 기울기가 B가 더 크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t는 10일 때, 이때는 둘이 뭐 이 순간 변화율이 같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 그 이후로는 B가 더 크니까 B의 이동거리가 더 크다는 겁니다. 그리고 t는 20에서 만나고요. 그 이후로는 쭉 A가 더 이동한 거리가 작아지고 따라서 B가 앞으로 쭉 가겠죠. 그 문제를 풀어보면 이제 B가 항상 A 앞에 있다. 이건 틀렸죠. 왜냐면 이게 A고 이게 B인데 A가 t는 10보다 크거나 같고 20보다 작거나 같을 때 A가 더 앞에 있잖아요. 그렇죠? 그건 1번 틀렸고요. A가 항상 B의 앞에 있다. 이것도 틀렸죠. 왜냐면 물론 t는 20보다 작거나 같을 때 A가 앞에 있긴 한데 t가 20보다 클 때는 A가 뒤에 있잖아요. B보다. 그러니까 2번은 틀렸고요. 3번 B가 A를 한번 추월한다. 이게 맞죠. 왜냐면 이 그래프에서도 보시다시피 A가 B보다 앞에 있다가 t는 20에서 한번 만나고 그 이후로는 B가 쭉 앞으로 더 가니까 추월을 했다. t는 20일 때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A가 B를 한번 추월한다. 이건 아니죠. A가 오히려 추월을 당하죠. A가 B를 추월한 후 B가 다시 A를 추월한다. 이건 사실 아니죠. 아닐 수도 있고 사실 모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아니죠. 그냥 아닙니다. A가 B를 추월한 후 A가 B를 추월한 부분이 없고요. B가 다시 A를 추월한다. 그러니까 이 부분 앞에 A가 B를 추월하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없죠. 없으니까 5번은 사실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를 모르니까 5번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고요. 그 다음 문제를 풀어보면 이제 T는 T에서의 위치 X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P의 가속도가 0일 때 P의 위치가 40이다. 가속도가 0일 때니까 가속도가 0일 때의 시간을 구해봐야죠. 미분을 해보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6t고 한 번 더 미분을 하면 마이너스 2t 플러스 6. 따라서 이게 가속도 그래프인데 t가 3일 때 0이니까 가속도가 0이니까 이때의 P 위치는 대입을 하면 9 마이너스 플러스 27 플러스 k인데 18 플러스 k가 40, 18 플러스 k가 40이니까 k는 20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